안녕하십니까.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 꿀팁을 쏙쏙 강의를 맡은 인천 단봉초등학교 교사 고성근입니다. 이번 영상은 다섯 번째 시간으로 코로나십구로 인해 개학이 연기되면서 학습지원 대상 학생들을 대면 수업으로 지도할 수 없을 때 온라인으로 학습지원 대상 학생들의 기초학력을 보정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친친쌤과 같은 협력교사를 운영하는 학급에서는 오늘 안내하는 내용을 협력교사가 운영하는 것이 좋습니다. 원격 수업 기간 동안 담임교사는 일반 학생들을 지도하기에도 상당히 벅찹니다. 이때 친친쌤과 같은 협력교사가 학습지원 대상 학생만을 위한 온라인 학급을 개설하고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과 배이스캠프를 이용하여 일대일 지도를 하며 학습지원 대상 학생을 관리한다면 학습결손 보정에 상당히 큰 도움을 줄 수 있고 학습지원 대상 학생에게는 오롯이 나만을 위한 선생님이 생기기 때문에 학습지원 대상 학생의 심리적 안정감에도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 온라인으로 지도하기 때문에 다른 학생들은 대면 수업에서처럼 학습지원 대상 학생들이 협력교사에게 따로 지원받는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학습지원 대상 학생들을 향한 낙인 효과 또한 예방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기초학력 미도달 상태인 학습지원 대상 학생들을 지도하기 위해서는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에서 진단 향상도 검사를 통해 진단을 한 후 자동으로 생성되는 늘품이 보정 자료를 가지고 선생님과 학생의 대면 수업을 통해 학생의 학습 결손 요소를 보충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십구로 인해 대면 수업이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학습 지원 대상 학생을 온라인으로 지원하기 위한 방법이 무엇보다 필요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올해부터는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의 기초학력 진단검사 중 기출문항과 보정자료인 늘품이를 수정 보완하여 학생 스스로 기초학력 도달 여부를 진단하고 보정학습할 수 있는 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 줄여서 배이스캠프라는 사이트가 개설되었습니다. 배이스캠프에서 제공하는 문항들은 기초적이고 기본적인 내용을 측정하도록 개발된 것이기 때문에 기초학력에 미도달 상태인 학습지원 대상 학생 스스로 온라인으로 학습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배이스캠프 사이트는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 사이트와 별도로 간편 회원가입을 통해 학생 스스로 학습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자율진단 배이스캠프 사이트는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 사이트에 접속하시면 화면 우측에 자주 가는 메뉴 아래와 사이트 우측 하단에 바로가기 배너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학습 컨텐츠는 국어는 쓰리알에스 읽기, 쓰기와 초일에서 중이까지, 사회는 초삼에서 중이까지, 수학은 쓰리알에스 셈하기와 초일에서 중이까지, 과학은 초삼에서 중이까지, 영어는 초삼에서 중이까지와 중학교 준비 영어, 문법, 루루라라 파닉스 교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배이스캠프 사용 방법은 따로 나중에 한 차시를 할애하여 자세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대면 지도가 불가능한 시기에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과 배이스캠프 사이트를 활용하여 기초학력 미도달로 판정된 학습지원 대상 학생을 온라인으로 지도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에서 기초학력 미도달로 판정된 학생의 보정학습 현황으로 들어갑니다. 보정학습 현황은 진단 향상도 검사 보정학습 보정학습 현황을 클릭하신 후 나오는 화면에서 밑줄 쳐져 있는 학생의 이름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름을 클릭하고 나타나는 늘품이 자료를 확인합니다. 수학 과목을 가지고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진단검사 결과로 보정할 때는 진단검사의 시험 범위는 이전 연도 일에서 이 학기이기 때문에 현재 초등학교 사 학년 학생이라면 배이스캠프 사이트에서는 수학을 누르고 초등학교 삼 학년을 클릭해야 합니다. 일 차에서 삼 차 진단 향상도 검사의 경우 각 향상도 검사의 시험 범위 확인이 중요합니다. 일 차 진단 향상도 검사의 시험 범위는 이전 연도 일에서 이 학기이기 때문에 베이스캠프에서는 이전 학년 컨텐츠를 활용하여 보정합니다. 이 차 진단 향상도 검사의 시험 범위는 전 학년 이 학기, 현 학년의 일 학기이기 때문에 베이스캠프에서는 생성되는 늘품이가 전 학년 이 학기 과정인지 현 학년 일 학기 과정인지를 확인하여 보정합니다. 삼 차 진단 향상도 검사의 시험 범위는 현 학년의 일에서 이 학기이기 때문에 현 학년의 컨텐츠를 활용하여 보정합니다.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에 세 자릿수의 덧셈이라는 늘품이 보정자료가 생성되었기 때문에 해당 내용이 있는 수학 초삼을 들어가서 세 자릿수의 덧셈을 찾습니다. 맨 위에 위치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연필 모양은 문제 풀기입니다. 녹색 책 모양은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에서 생성된 늘품이 자료와 정답이 있는 피디에프 파일입니다. 헤드셋 모양을 누르면 듣기 파일이 들어있습니다. 필름 모양의 버튼을 누르면 세 자릿수의 덧셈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늘품이 설명 영상이 들어있습니다. 대면 수업 기간에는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을 통한 진단을 통해 생성되는 늘품이 자료를 통해 교사는 핵심 콕콕을 통해 설명을 해주시고 학생은 교사의 설명을 듣고 실력 다지기 문항을 통해 공부하는 형태의 대면 수업이 이루어집니다. 이것이 원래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의 보정학습 방법입니다. 그러나 대면 수업이 어려운 지금 교사는 설명을 해주고 싶어도 학생을 대면할 수 없다 보니 보정학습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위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베이스캠프에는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에서 학생의 학습 결손 요소에 따라 생성되는 늘품이 지도 영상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영상으로 교사의 대면 수업을 대체할 수 있습니다.
학생은 교사의 지시에 따라 배이스캠프에서 그날 학습해야 할 학습 요소 페이지로 이동을 합니다. 제일 먼저 필름 모양의 늘품이 지도 영상을 학습하여 학습 결손 요소를 보충합니다. 이 과정이 끝나면 연필 모양의 문제 풀기를 클릭하여 오늘 배운 내용을 확인해줍니다. 문제 풀기는 오답을 선택하면 이렇게 해결해 보세요라는 해설이 뜨기 때문에 학생은 오답 시 어떻게 푸는지 다시 한번 학습할 수 있습니다. 객관식의 경우 사지선다형 중 학생이 한 번에 정답을 맞추면 구 점이 추가되고 한 번 틀리면 팔 점이 추가되고 두 번 틀리면 칠 점이 추가됩니다. 세 번 틀리면 육 점이 추가됩니다. 마지막에 문제를 푼 점수가 제공되므로 교사는 학생에게 그 화면을 캡처 또는 핸드폰으로 찍어서 교사에게 보내라고 해서 그 점수를 확인하면 학생이 학습을 제대로 했는지 안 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는 학생 계정에서 내 학습 정보 메뉴에서 보이는 진행률을 확인하여 학생의 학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학생 시점에서 교사가 원격 수업 플랫폼을 이용하여 배이스캠프 학습 자료를 안내하고 학생이 학습하는 절차를 영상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교사는 학교에서 사용하는 원격 수업 플랫폼에 학습 지원 대상 학생을 위한 일 대일 수업 공간을 개설합니다. 개설 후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에서 생성된 늘품이 자료를 바탕으로 배이스캠프 학습 활동을 안내합니다. 학생은 교사가 안내한 과제를 클릭하여 오늘의 학습 문제를 확인합니다. 교사가 안내한 배이스캠프 주소를 클릭하여 사이트로 이동하고 먼저 로그인을 합니다. 교사가 안내한 오늘의 학습 내용으로 이동하여 오늘의 학습 내용인 세 자릿수의 덧셈의 녹색 책 모양을 클릭합니다. 일 번에 있는 세 자릿수의 덧셈을 클릭합니다. 초등학교 사 학년 늘품이 진단 에이형 학생용 피디에프 파일을 눌러서 늘품이 파일을 다운받고 문서 열기를 합니다. 늘품이를 확인합니다. 늘품이를 열어놓은 상태에서 필름 모양을 클릭합니다. 세 자릿수의 덧셈과 뺄셈을 눌러줍니다. 늘품이를 설명해주는 영상을 시청합니다. 연필 모양을 눌러 오늘 배운 내용의 문제를 풀어봅니다. 틀린 내용은 이렇게 해결해 보세요를 보고 다시 한번 해결해 봅니다. 학생 시점의 배이스캠프 학습 방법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대면 수업을 통해 학생들의 학습 결손을 처방해 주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지만 온라인 개학 시기에 대면 수업을 하지 못할 때는 차선책으로 이렇게 학습 지원 대상 학생의 학습을 보정해 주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다섯 번째 시간 온라인으로 학습 지원 대상 학생들의 기초학력을 보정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아이스톡에서 인천 단봉초등학교 고성근을 검색하셔서 쪽지로 문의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